도시개발법의 두 번째 파트는 개발계획의 수립이라는 파트입니다. 자, 이 부분도 기출문제가 한 다섯 문제가 나와 있는데 조금 어려운 문제가 섞여 있으니까 그 부분 유념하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제가 개발계획의 내용인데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어려울 수 있는데 이 개발계획은 도시개발사업에 대해서 사업의 방향을 정하고 우리 행정관청 지정권자가 자, 종합적으로 지시하는 계획이 개발계획입니다. 한마디로 도시개발사업을 자, 이런 방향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지시하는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개발계획의 내용 중에서 구역을 지정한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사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자, 지금 보시면 답이 환경보전계획, 재원조달계획, 도시개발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 그 기반시설 비용 부담계획, 굉장히 어렵죠 이게. 그 다음에 뭐 존치하는 기존 건축물이나 공작물에 관한 계획, 뭐 문화시설 계획 같은 게 있는데, 자, 여기 써있는 것들이 다 개발계획 내용이지만 그 삼 번 지문 자체는 구역을 정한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답이 삼 번입니다. 우리 이 문제를 접근할 때는 일단 A타입 순서인지 B타입 순서인지를 먼저 좀 봐야 됩니다. 자, 일단 A타입으로 생각해 놓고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자, 우리 A타입은 앞에 강의에서 사업의 절차가 어떻게 됐었죠? 개발계획을 먼저 수립 고시를 하고 또 개발계획을 수립을 할 때 시행자가 누군지 정하고 시행 방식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행자와 시행 방식 같은 것들을 개발계획 내용으로 넣어서 개발계획을 먼저 수립을 하고 발표한다. 그러고 나서 도시개발구역이 지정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A타입의 수어 순서에서는 구역을 정하기 전에 개발계획이 먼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어떤 내용은 자, 구역 지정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이 이후에 개발계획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자, 원래 A타입 순서에서는 개발계획이 먼저 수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도시개발구역 지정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개발계획을 처음에 만들 때 내용이 포함시키지 않고 자, 구역 지정 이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항목이 있다. 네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 그걸 볼 겁니다. 아까 문제 자체가 이겁니다. 구역을 정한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에다 포함시킬 수 있는 내용인 어떤 것이냐. 답이 삼 번인데요. 자, 그걸 지금 보시면, 자, 그럼 이제 개발계획의 내용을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앞에서 A타입으로 사업 순서를 잡고 구역보다 개발계획이 먼저 수립이 되었습니다. 그럼 수립을 할 때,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사업의 시행기간, 사업의 시행자, 시행 방식 같은 것들을 정하는 거죠. 자, 개발계획은 아까 행정관청인 지정권자가, 도시개발구역 지정권자가 여러 가지 지시하는 계획을 내용으로 담습니다. 그러니까 지시하는 계획이기 때문에 사업 시행기간은 몇 년간 해라 이런 식으로 사업 시행자를 정하는 거죠. 우리 앞에서 열두 명 시행자 중에서 사업 시행자를 정합니다. 지정권자가.
자, 근데 사업의 방식도 정해져 있죠. 전부 수용으로 할 건지, 전부 환지로 할 건지, 혼용으로 할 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좀 암기를 좀 하셔야 돼요. 토지이용계획, 인구수용계획, 교통처리계획, 환경보전계획, 그 다음에 세부 목록 원형지 이렇게 암기할 건데, 앞글자를 따서 시행기간, 시행자, 시행방식 먼저 하시고, 토, 인, 교환, 그 다음에 세, 원, 보 여기까지 일곱 가지는 자꾸 연습을 하셔가지고 개발계획 내용으로 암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토가 뭡니까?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자, 그 새로운 시가지가 개발되면 어디를 주거용지로 할 거고, 어디를 상업용지로 할 거고, 또 어떤 지역을 공업용지, 그 다음에 녹지 같은 것들을 토지 이용 계획으로 정하는 겁니다. 자, 인구를 몇 명을 수용할 건지 인구 수용 계획, 교통처리 계획, 환경보존 계획에다가 이제 잘, 잘 보세요. 구 번 수용 방식으로 사업을 할 때 수용 대상이 되는 토지나 건물의 세부 목록으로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의 지번이라든가 소유자 이런 것들을 세부 목록으로 발표합니다. 그 세부 목록을 보면 아, 수용 대상 토지가 어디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원형지라는 토지도 나중에 수용 방식으로 공급하는 토지인데, 이 원형지라는 게 수용을 한 다음에 원래 상태의 토지로 공급을 한다. 이렇게 원형지로 공급될 토지가 어딘지 이런 것들도 개발계획 내용으로 담습니다. 자, 토, 인, 교환, 세, 원, 보, 보건의료시설 설치계획이니까 어떤 병원 같은 거 만드는 계획이겠죠. 자, 문제는 뭐냐면 이게 토인, 교환, 세원보까지 암기하신 다음에 그 밖에 십이 번에 뭐 주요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것도 있고 뭐 재원조달 계획도 있는데 읽어보시고, 자, 문제는 십삼 번부터 잘 보십시오. 자, 십삼 번에 보시면 노란색이 체크되어 있습니다. 십삼, 십사, 십오, 여기 옆에 구 번까지 이렇게 추가할 건데, 자, 어떤 상황이냐면 개발계획을 만들 때 아까 A타입에서 개발계획을 만들 때, 자, 이런 것들을 쭉 집어넣다가 이 노란색으로 체크된 것들은 자, 개발계획을 처음 만들 때 포함시키지 않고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여행 갈 때도 먼저 이렇게 선발대가 출발하고 뒤에 몇 사람들이 후발대로 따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러면 개발계획을 처음 만들 때는 이 노란색 같은 것들을 포함시키지 않고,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구 번에 우리 세부 목록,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의 세부 목록, 그 다음에 자, 십삼 번 아까 지문에 나왔던 거죠. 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 설치할 때 기반시설 비용계획, 그 다음에 세입자에 대한 안정대책, 단계별 추진계획 같은 것들은 개발계획의 내용인데 처음에 개발계획을 만들 때 집어넣지 말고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다. 아까 여기 사업 순서에서 이 개발계획을 처음에 수립을 할 때 구역 지정 전에 먼저 개발계획을 만들 때 포함시키지 않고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는 항목이 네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아까 뭐가 있었습니까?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의 세부 목록. 두 번째, 자, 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 기반시설 비용계획, 세 번째가 임대주택을 건설해서 세입자 주거 안정대책, 네 번째가 단계별 추진계획, 그런 네 가지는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험 문제가 아까 문제로 다 돌아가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구역을 지정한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의 내용에다 포함시킬 수 있는 사항은 A타입에서 삼 번이죠. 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기반시설의 비용 부담 계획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그렇죠. 아까 아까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의 세부 목록, 그다음에 요거 삼 번하고 세입자 안정대책, 단계별 추진계획, 그 네 가지를 잘 기억하셨다가 시험 문제가 개발계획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네 가지 사항은 열다섯 개 중에서 네 가지 사항은 개발계획을 처음 만들 때 포함시키지 않고 나중에 구역 지정 이후에 포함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조금 어렵지만 이해를 하셔야 되는 지문입니다. 정답은 삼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지문을 보시면, 자, 이거는 구역을 지정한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앞에 문제랑 조금 다릅니다. 앞에 문제는 개발계획의 내용 중에서 네 가지를 골라내는 겁니다. 지금은 이 개발계획의 수립 시기가, 자, 원래는 A타입은 구역 지정 전에 먼저 수립하는 건데, 근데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B타입으로 수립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자, 개발계획을 공모한 경우, 자, 아까 자연녹지나 생산녹지나 비도시지역 같은 데서는 자연녹지, 도시지역 외지역에서 구역을 정할 때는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국토부 장관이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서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서 상업지역에다가 구역을 정하는 경우 이렇게 돼 있고, 자, 오 번이 문제가 있는데, 자, 도시개발구역 안에 주거지역이 전체 구역 면적의 백분의 사십인 지역, 그러면 이게 이제 원지문이 뭐냐면 도시개발구역 안에 주거, 상업, 공업지역을 합한 면적이 백분의 삼십 이하로 들어가 있을 때, 자, 그렇게 되는데 지금 주거지역만 백분의 사십이면 백분의 삼십을 초과하기 때문에 여기는 자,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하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정답이 오 번입니다. 자, 또 보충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지금 자, 원래 구역을 지정하려면 A타입이 원칙입니다. 구역을 지정하려면 자, 미리 개발계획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구역 정한 다음에 삼 번의 실시계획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삼 년짜리는 이건 해제 사유로 예전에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공사 착수죠. 자, 근데 지금 여기 B타입이 있습니다. 자, 개발계획의 내용을 일반인들한테 공모하거나 다음의 지역에서는 구역 지정 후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자, 구역 지정 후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하고 실시계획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어디입니까? 자연녹지, 생산녹지, 도시지역 외지역. 아까 지문에 나왔던 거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합계가 전체 구역의 백분의 삼십 이하인 지역. 국토부 장관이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협의해서 정하는 지역인데 뭐 자연환경보존 지역은 적용하지 않고, 아까 지문을 보면 문제가 여기 보시면 도시개발구역 안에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합계가 전체 구역의 백분의 삼십 이하인데 주거지역만 백분의 사십이니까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까 국토부 장관이 국가균형발전을 위해서 협의해서 정하는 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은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상업지역은 적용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B타입이 맞습니다. 오 번은 그 조건에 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의 순서가 개발계획을 먼저 만들고 구역을 정한 다음에 실시계획으로 가는 게 원칙인데, 이게 구역을 지정하려면 미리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계획인 개발계획을 미리 만들고 구역으로 가는 게 원칙인데, 자, 개발계획의 내용을 공모하거나 다음의 지역은, 이렇게 다음의 지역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골 지역입니다. 시골. 일 번, 이 번, 삼 번이 주로 시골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연녹지나 생산녹지 같은 도심지 외곽 시골, 도시지역 외의 지역 같은 그런 시골 지역이고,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합계가 전체 구역의 백분의 삼십 이하면 나머지 백분의 칠십을 초과하는 지역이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반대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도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유사한 시골 지역으로 보는 겁니다. 그 밖에 여기는 국토부 장관이 별도로 이렇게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정하는 지역도 B타입으로 개발 계획을 나중에 수립할 수 있는 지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들어오시더라도 흐름은 잡으셔야 돼요. 개발 계획을 구역 지정 이후에 원칙은 구역 지정 전에 수립하는 게 원칙이다. 그런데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는 구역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개발계획으로 가고, 개발계획 다음에 실시계획을 만들어서 인가받고 발표한 다음에 공사 착수죠. 이렇게. 그래서 구역을 지정고시하고 나서 이 년 안에 개발계획 수립고시 하지 않으면 이 년 되는 다음 날에 해제가 나오는 거고, 개발계획 수립고시가 되고 나서 삼 년 안에 실시계획에 인가 신청 안 하면 또 삼 년 되는 다음 날에 구역이 해제가 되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제 사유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삼 번 문제. 자, 구역 지정과 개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지정권자는 사업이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서 서로 떨어진 두 개 이상 지역을 결합할 수도 있고 하나의 구역이 너무 크면 분할할 수 있습니다. 도시개발구역은 분할과 결합이 가능하다. 단 분할했을 때 각각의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 유지가 돼야 되고 결합한 면적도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다. 자, 이 번에 바로 나오네요. 두 개 이상으로 분할하는 경우 분할 후 각 지구 면적은 각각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분할되기 전에 최소한 이만 제곱미터가 되셔야 됩니다. 이만을 분할했을 때는 딱 일만, 일만씩 분할될 수 있으니까. 자, 삼 번 또 나왔네요. 자, 세입자 주거안정대책은 구역 지정한 후 나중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이거 맞죠?
삼 번 지문까지 다 맞습니다. 자, 사 번. 자, 이것도 우리 앞에서 보신 건데 환지 방식으로 개발계획 수립할 때는 자, 토지 소유자 동의를 받아야 되죠. 환지 방식에서 개발계획을 우리 행정관청이 만들 때는 환지 방식이 이제 기존 토지 소유자한테 다시 환지 형태로 주고 원 토지 소유자가 다시 정착을 하기 때문에 자, 토지 소유자 동의를 면적 삼분의 일 이상 토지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되죠. 자, 그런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면 동의받지 않습니다. 여기 앞에 조건이 붙었네요. 지방자치단체나 국가일 때는 동의받지 않기 때문에 사 번 지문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요 개발계획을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만들 때 국토계획법상 상위계획인 도시기본계획이나 광역도시계획 같은 게 먼저 수립되어 있는 지역이면 요 개발계획 같은 하급계획이 국토법상 상위계획인 도시기본계획에 맞게 수립이 되어야 됩니다. 자, 오 번 지문 맞습니다. 자, 사 번 지문은 잘못됐습니다. 자, 환지 방식으로 개발계획할 때는 동의가 필요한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시행자면 동의받지 않고도 개발계획 수립이 가능하다. 삼 번 지문 우리 앞에서 본 거. 자, 개발계획을 처음에 만들 때 내용으로 집어넣지 말고 구역 지정한 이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것 네 가지 있었습니다. 그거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네 가지는 수용 대상이 되는 토지나 건물 등의 세부 목록, 자, 그 다음에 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 기반시설 비용계획, 그 다음에 세입자 안정대책 요거 삼 번 지문, 마지막 네 번째가 뭡니까? 단계별 추진계획이죠. 이런 식으로 좀 간단간단하게 줄여서 그걸 자꾸 연습을 좀 해보시면 나중에 시험 보는 날만 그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합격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공무원들이 이것들을 좀 주의해서 해야 될 사항을 이렇게 중개사 시험에서 막 좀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어려, 어려운데 어차피 우리가 좀 공부하는 측면에서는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환지 방식으로 개발계획 만들 때는 면적 삼분의 일 이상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동의를 받아야 된다. 요 면적 계산할 때 국공유지를 포함해야 됩니다. 이게 와자란 말도 또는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동의받지 않는 시행자가 있다. 환지 방식으로 개발계획 하더라도 시행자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이면 이런 동의 같은 거 안 받고도 개발계획 수립이 가능하다는 사실. 자, 사 번. 자, 이것 보면 또 나왔네요. 이 문제가. 개발계획 내용 중에서 구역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사항 어떤 건가요? 자, 이거 사 번이네요. 임대주택 건설 같은 세입자 안정대책입니다. 자, 아까 네 가지가 아까 있었다고 얘기했었죠. 자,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 등의 세부 목록. 자, 그다음에 임, 기반시설, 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 기반시설 비용계획. 자, 세 번째가 세입자 안정대책. 마지막으로 단계별 추진계획이 있었으니까, 자, 개발계획의 내용 같은 것들이 쭉 맞는데 어떤 네 가지 사항들을 골라내는 거, 구역 지정한 후에 나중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거 자꾸 나오니까 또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요건 사 번으로 보시고 다시 한번 요거 어려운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개발계획의 내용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아까 시행기간, 시행자, 시행방식, 그 다음 이제 암기할 거, 토인, 교환, 그 다음에 세, 원, 보 이렇게 암기하세요. 자, 우리 이제 기본서라든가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 학원 교재에는 순서가 좀 바뀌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암기를 하기 위해서 좀 바꿔놨습니다. 자, 일단 토인, 교환, 세원보, 토지이용계획, 인구수용계획, 교통, 환경계획, 그 다음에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의 세부 목록, 자, 원형지로 공급될 토지가 어딘지, 그 다음에 보건의료시설 설치계획, 그 밖에 재원조달 주요 기반시설 계획인데, 자, 개발계획 내용은 총 열다섯 개입니다. 이런 것들을 개발계획 내용으로 넣다가, 자, 어떤 거 노란색 체크한 게 뭐였습니까? 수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 등의 세부 목록 세하고, 자, 구역 밖에다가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 기반시설 비용계획, 임대주택 같은 걸 지어서 세입자에 대한 주거 안정대책 세우고, 자, 사업구역이 너무 커서 단계별 추진이 필요할 때는 단계별 추진계획 같은 것들, 그 네 가지 구 번, 십삼, 십사, 십오 번 항목은 개발계획을 처음 A타입에서 처음 만들 때 포함시키지 않고 구역 지정 이후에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는 사항입니다. 자, 이 내용이 자꾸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대비를 좀 해놓으셔야 됩니다. 개발계획 내용하고 이 네 가지 항목들을 빼서 개발계획에 처음에 포함시키지 않고 나중에 포함시킬 수 있는 것. 자, 심화 문제 갈 건데 이 심화 문제 두 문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부분. 자, 이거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문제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경미한 변경이 제일 짜증나는 문제인데, 아까 환지 방식에서 개발계획을 수립할 때는 면적 삼분의 일 이상 토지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동의를 둘 다 얻어야 됩니다. 자, 근데 그 환지 방식으로 만든 개발계획을 변경할 때도 똑같이 동의를 받는 겁니다. 근데 우리 법에는 환지 방식으로 개발계획을 변경할 때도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경미한 변경은 동의 안 받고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미한 변경을 찾고 경미한 변경이 아니라서 동의를 받아야 되고 이걸 찾는 겁니다. 이 문제가. 지금 보시면 도시개발사업의 뭐 전부나 일부를 환지 방식으로 하면서 개발계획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만들 때 동의받고 수립한 다음에 변경할 때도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자, 경미한 변경은 동의를 안 받고, 자, 이렇게 동의를 받아가, 받아야 되는 걸 찾는 겁니다. 경미하지 않은 변경이면 동의를 받아서 개발계획을 변경해야 됩니다. 환지 방식에서. 자, 일단 여기 문제를 좀 볼게요. 자, 너비가 십 미터짜리 도로를 폐지하는 경우는 경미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너비가 십이 미터 이상 도로를 신설 폐지할 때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십이 미터 이상 도로보다 이 도로 폭이 이 작은 십 미터짜리 도로를 폐지하는 것은 경미한 변경이므로 이런 내용을 개발계획에서 변경할 때는 동의 안 받고도 이 개발계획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반시설의 면적이 종전보다 자, 백분의 사가 증가하면 이것도 경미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 기준이 백분의 십입니다. 백분의 십보다 그 이상으로 증가될 때, 그럴 때는 중요한 변경이고, 백분의 십 이상보다 작은 백분의 십 미만으로 변경될 때는 경미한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반시설을 제외한 도시개발구역 안의 용적률이 변경, 자, 용적률 같은 걸 변경할 때는 기준이 백분의 오입니다. 백분의 오 이상이 중요한 거고 백분의 사는 경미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사 번. 사업지구를 분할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업지구를 쪼개고, 자, 분할된 사업지구를 통합하고 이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숫자랑 관계없이 분할과 통합하는 개발계획의 변경은 무조건 중요한 거라서 이 환지 방식에서 개발계획을 수립해 놓고 나서 변경을 할 때 사 번 같은 내용을 변경할 때는 중요한 변경이므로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이거 사 번이 지금 동의를 받는 겁니다. 자, 수용 예정 인구가 종전보다 백분의 오가 증가했을 때, 자, 인구도 백분의 십 이상부터 중요한 경우고 백분의 오까지는, 자, 백분의 오, 백분의 칠 이런 것들은 경미한 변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인구도 뭐 삼천 명보다 미만이기 때문에 경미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정답은 사 번으로 체크하시고, 자, 이거 좀 보세요. 자, 일단 보시면 환지 방식에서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나서 변경할 때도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예외가 있다. 자, 환지 방식에서 개발계획 수립할 때 면적 삼분의 일 이상 토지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이상 동의를 얻어야 된다. 그런데 변경도 동의인데 경미한 변경은 동의를 안 받습니다. 그리고 잘 보세요. 경미한 변경이 다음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경우가 경미한 경우입니다. 여기 일 번부터 사 번, 뒤에 구 번까지는 중요한 거고 요거의 반대 개념이 경미한 거로 해석하셔야 돼요. 자, 이 법이 좀 어렵게 써 있습니다. 자, 여기 써 있는 것들은 중요한 거다. 예를 들어서 십이 미터 이상 도로를 신설할 때는, 폐지할 때는 중요한 변경이기 때문에 십이 미터 이상보다 도로폭이 적어야 됩니다. 아까 문제에서 십 미터짜리 도로폭을 폐지할 때는 자, 다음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미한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너비가 십 미터짜리 도로를 폐지할 때는 십이 미터 이상부터가 중요한 거고 요거의 반대 개념, 다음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가 경미한 경우이기 때문에 자, 아까 이거 요게 답이었었고, 그 다음에 사업지구를 분할하거나 통합할 때는 뭐 숫자 같은 거 없이 무조건 중요한 거로 봐야 되죠. 이런 것들이 아닌 경우가 경미한 경우이기 때문에. 자, 수용인구도 백분의 십 이상 증감, 아까 우리 문제에서 백분의 오만 증가했기 때문에 이것도 경미한 경우로 볼 수 있겠죠. 백분의 십 이상 증감되면 중요한 거고 요거에 해당되지 않으면 경미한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그 다음에 기반시설의 면적이 백분의 십 이상 증감, 용적률은 백분의 오 이상 증가하면 경미한 거, 중요한 거고, 자, 백분의 오 미만 이런 식으로 백분의 십 미만으로 변경됐을 때가 경미한 변경입니다. 아까 문제에서 이 보시면 용적률이 백분의 사만 증가했으니까 경미한으로 볼 수 있고, 기준이 백분의 오 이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도로를 제외하고 기반시설의 면적이 백분의 십 이상 증가되면 중요한 거, 백분의 사가 변경되면 경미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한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어렵습니다, 이게. 자, 어려울 때는 그냥 건너가는 겁니다. 생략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 흐름 자체가 환지 방식에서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 다음에 변경할 때도 동의인데, 우리 법에다가 이렇게 몇 가지를 쭉 나열해 놓고 그것이 아니면 경미한 경우로 볼 수 있다. 그걸 가지고 문제를 낸 겁니다.
자, 근데 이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심화 이 번 문제가 이거는 이제 가로 넣기로 문제를 만든 건데, 자, 환지 방식에서 개발 계획을 변경할 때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로 바르게 나눈 것은, 자, 좀 전에 보시면 그래서 개발 계획의 경미한 변경은 동의를 안 받고 변경할 수 있는데, 자, 다음 갖고 해당하는 경우를 제외한 경우가 경미한 변경이다 해가지고, 자, 경미한 변경을 쭉 보니까 이 보시면 여기 나번 항목에 가번은 생략이 돼 있고 나번 항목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 나번, 다번, 라번이 지금 뭘 낸 거냐면요. 아까 우리 문제에서 요걸 낸 겁니다. 요거, 요, 요 분홍색으로 체크된 부분들이 지금 여기 이제 마지막 문제 그 해설인데, 자, 지금 보시면 가번은 생략이 돼 있고요. 자, 지금 편입되는 면적이 전체 종전 환지방식 면적의 백분의 오 이상이면 중요한 거다. 보시면, 자, 보시면 제외되는 면적. 처음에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하려고 면적을 정해놓고 제외되는 면적이 종전 면적의 백분의 십 이상. 자, 편입되는 면적은 백분의 오 이상이면 중요한 거고, 제외되는 면적은 자, 백분의 십 이상이면 주, 중요한 변경이다. 이렇게. 요거보다 반대로 해석되면 경미한 변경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비율이 아니라 실제 편입이나 제외되는 면적을 계산해 봤더니 삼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 그리고 편입이거나 제외가 되어서 결과적으로 종전보다 백분의 환지방식 적용되는 면적이 백분의 십 이상이 증감됐을 때. 자, 이건 아까보다 더 어렵죠. 밑에 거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환지 방식으로 사업하려고 구역을 정해놓고 나서 자, 편입되거나 제외되는 면적이 있다는 겁니다. 편입되거나 제외되는 면적의 비율이 자, 종전 환지 방식 면적의 백분의 오 이상만 편입되면, 그러면 제외되는 부분은 백분의 십 이상이 편입되면, 그 비율로 따졌을 때, 자, 만약에 종전 환지 방식 면적이 백만이다, 백만. 백만인데 새로 편입되는 면적이 오만 제곱미터가 되면 백분의 오 이상 들어가죠. 백만 중에서 오만 그러면 백분의 오 이상. 제외되는 면적은 자, 종전 환지 방식 면적이 백만인데 제외되는 면적이 백분의 십 이상이면 중요한 거다. 그래서 제외되는 면적이 이제 십만 제곱미터를 잡아서 백만이 종전 면적이고, 자, 이걸 백분의 십 이상이면 십만 정도 잡아서 비율을 십만 정도 이상이면 그때는 제외되는 부분이 십만 이상이면 중요한 거다. 그 다음에 편입 제외되는 부분을 아까처럼 종전의 비율로 생각하지 않고 이번에는 그냥 해당되는 면적 자체가 삼만 이상. 그 다음에 이제 편입이거나 제외가 돼가지고 이 편입이거나 제외를 다 고려해서 자, 면적을 계산했더니 종전 면적보다 뭐 십 퍼센트 이상 증감됐을 때 이건데, 자, 문제를 보시면 아까 여기서 자, 제외되는 부분이 종전 면적보다 비율을 계산했을 때 백분의 십 이상이고 편입 제외된 면적이 삼만 제곱미터 이상, 십삼, 그 다음에 편입이거나 제외로 해서 그거를 편입하거나 제외된 부분을 합쳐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그게 종전보다 백분의 십 이상이 증감됐을 때 뭐 이런 거니까 답이 이거 사 번으로 보시고, 자, 이 문제도 완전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 갖다가 십삼, 십이라는 걸 찾는 거는 되게 어렵고, 선배들이 이 문제를 시험 봤을 때 이게 삼십삼 회 때 다 틀렸습니다. 이런 것들은 찍어서 맞춘 분들이 있고 이걸 공부해서 맞추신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그냥 제가 해설해드리는데, 이거는 되게 어렵습니다. 이런 문제는 그냥 넘어가시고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확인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마무리하시고 문제는 몇 개 안 되니까 이 정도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마무리하시고요. 자, 다음 강의는 도시개발사업의 세 번째 파트인 시행자 이런 식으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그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네이버 밴드에서 제 이름으로 검색하신 다음에 자료를 무료로 그 중요 공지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 자, 다운받기가 좀 어려우시면 문자로 저한테 이메일 주소 주시면 강의 교재 다, 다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이론 강의도 공부할 수 있고 기출문제도 풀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론과 기출만 푸시면 공법 공부는 다 끝난 겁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그 이론 문제 같은 걸 바탕으로 하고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예상 문제만 풀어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식으로 연습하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